예, 오늘 아침에 우리가 읽은 본문은 이제 그 예수님께서 그 거라사 지방에 가셨을 때 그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져 있는 본문이죠. 그 사람 안에 이제 군대 귀신인 그 수많은 귀신들이 그 속에 들어 있어가지고 그 귀신의 힘 때문에 사람들이 아무도 그를 제어하지 못하고 그 지역이 아주 골칫거리로 되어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이제 그런 정황을 오늘 보면 3절과 4절이 이렇게 소개를 하죠. 그 사람 무덤 사이에 거처하였는데 이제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라. 그래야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귀신이 하도 많이 들려가지고 그 귀신의 힘 때문에 너무 힘이 세니까 이렇게 어떤 방법으로 또 그를 제어할 수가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그 지방에 도착해가지고 그 귀신 들린 사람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그 사람 안에 있었던 수많은 귀신들을 돼지떼에 들어가게 하시고 그 돼지떼를 이제 갈릴리 호숫가에 이렇게 다 빠져가지고 죽게 만들어 버리죠. 그래서 이제 오랫동안 귀신 들리는 그 사람 때문에 그 지방 사람들이 아주 골치를 앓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신 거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런 내용인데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많이 주목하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예수께서 그 군대 귀신 들렸던 사람을 갖다가 치료해 주신 다음에 그 지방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렇게 영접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반응을 보이냐면 그 지방에서 떠나가 달라고 예수님을 배척했다고 하는 것에 굉장히 초점을 맞춰서 오늘 본문을 기억을 합니다. 오늘 보면 16절, 17절에 그 내용이 나오죠. 이에 귀신 들렸다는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해 준 예수님을 영접한 것이 아니라 그 해결해 준 예수님을 오히려 이렇게 거부해버리는, 배척해버리는 내용이 언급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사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주목해야 될 것은 그 점이 아닙니다. 바로 그 다음 절이에요. 그 다음 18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귀신 들렸던 사람이 이제 치료를 받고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그동안에 그렇게 귀신 들려서 온갖 사람 역할을 하지 못했던 자기 자신을 치료해주는 그 예수님에 대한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해서 본인도 아, 내가 이제부터는 예수님을 따라 나서서 예수님의 제자가 돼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따라 나서기를 강구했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가 이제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때가 있죠. 그러면 이 귀신 들렸던 사람과 비슷한 반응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까지 살아왔던 삶을 다 정리하고 이제 새로운 삶을 살고 싶은데, 새로운 삶을 사는 방식이 무엇이냐? 온전히 내 삶을 예수님께 헌신하는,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그런 경험을 하게 되면 신학교에 가가지고 내가 목사로 살아야 되겠다. 목사로 헌신하는 것이 삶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는 진짜 헌신이다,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신학교에 가야 되겠다고 해서 신학교에 들어가시는 분들이 더러 계세요. 물론 이제 그 와중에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그를 콜링하셔서 목사로 부르셔서 신학교에 가면 참 좋은데, 그렇지 않고 신학교에 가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귀신 들린 사람도 똑같이 그런 모습을 갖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 나서겠다고 얘기한 거죠. 그래서 온전히 자신의 삶을 예수님께 바치고 예수님만 섬기는 삶을 살겠다고, 제자들처럼 살겠다고 그렇게 결단을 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사람이 그런 고백을 했을 때 우리가 언뜻 생각하기에는 예수님의 반응이 그래, 그러면 이제부터 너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하실 것 같은데 예수님의 반응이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19절에 보시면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집으로 그냥 돌아가라고 하는 거예요. 집으로 돌아가서 일상의 삶을 살면서 하나님께서 너를 불쌍히 여기셔서 너에게 어떠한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삶의 자리에서 가족들에게 증언하는 삶을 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방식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생각할 때 삶 전체를 버리고 뭐 목회자의 길로 들어선다든지 제자들과 같이 삶을 산다든지 하는 방식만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또 한 가지 방식은 무엇이냐면 그냥 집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삶의 자리에서 그냥 살아가는 것입니다. 삶의 자리로 돌아가서 그곳에서 살아가면서 삶의 자리에서 내가 하던 일을 그대로 하면서 그 자리에서 예수님의 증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증거하고 나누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또 다른 방식의 예수님을 따르는 일이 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것은 그들에게 특별한 사명을 맡겨주시기 위해서 부르신 거예요. 그 사명은, 그런 사역들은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내가 따르겠다고 아무리 결단을 해도 그렇게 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이 그 일이 아니면 따라 나서는 일 자체가 아무런 의미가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대단한 영적인 체험을 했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부르신 콜링이 없이는 내 삶을 다 바치겠다고 해도 하나님은 그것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삶의 자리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어떤 특별한 사명으로 부르시는 것은 그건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 예수님의 주권에 달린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필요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사도로 부르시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은 삶의 자리로 되돌려 보내서 그 삶의 자리에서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을 원하시는 경우도 얼마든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 어떤 경우는 심지어 예수님은 어떻게도 하시냐면 12명을 부르셨는데 그 12명을 부르신 가운데서도 어떠한 사역, 어떠한 부분은 특별한 몇 명만을 데리고 그 사역에 동참하도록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오늘 본문 아래 이제 35절 이하에 보시면 그 회당장 야이로라고 하는 사람이 그 딸이 죽을 병에 걸려서 죽었는데 예수님께서 그 죽은 야이로의 딸을 갖다가 살려내는 그 장면, 그 사역하는 일에 12명의 제자들 다 대동하고 가신 것이 아니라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 데리고 그 자리에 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36절과 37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는 그 사역에는 그 세 명만 특별하게 데리고 가실 이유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세 명만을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또 마가복음 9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수난을 앞두고 변화산에 올라가서 그 모습이 변화되면서 그곳에서 모세하고 엘리야를 만나는 장면이 있는데 그때도 예수님께서 데리고 가신 제자들이 누구냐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입니다. 마가복음 9장 2절과 3절을 보시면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예수님의 이런 모습을 보면 현대적인 의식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왜 예수님은 불공평하게 그 12명의 제자를 다 데리고 가서 공평하게 그 장면을 목도하게 하시지, 왜 무슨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을 특별히 편애하셔가지고 그렇게 하시는 것이 어디 있느냐고 불평할 수 있습니다. 우리 그런 소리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우리가 잘못된 판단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누구를 어떤 방식으로 쓰실지라고 하는 것은 철저하게 예수님의 주권에 해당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그냥 예수님의 주권에 따라서 그분의 필요에 따라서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되어지는 주님의 일꾼들일 뿐입니다. 우리의 의지로 내가 하고 싶다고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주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겨주신 삶의 자리, 그 영역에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 종된 우리의 모습의 본분, 바른 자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면 따르는 것이고, 집으로 돌아가라 그러면 그냥 돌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오늘 본문에서 그 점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전서 1장 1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 이렇게 사도 바울이 고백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관심을 갖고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될 것은 뭐냐 하면, 내가 주님에게 어떠한 직분을 주님께서 허락하셔가지고 내가 그 일을 감당하고 있느냐가 아니고, 그 일을 감당함에 있어가지고 내가 얼만큼 충성되게 그것을 감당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관심을 갖고 주목해야 될 일입니다. 무엇을 맡겨주셨든지 상관없어요. 목사의 직분이든 장로의 직분이든 권사의 직분이든 서리집사의 직분이든 어떤 직분이든 상관없어요. 심지어는 교회에서 청소하는 일을 맡겼다고 해도 다른 모든 직분과 똑같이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그 직분에 충성을 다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일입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그렇게 하지 않고 예수님의 명령보다는 내 취향이 중요하고 내 적성이 중요하고 내 능력이 중요하고 이런 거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자꾸 주님은 원하지 않는데 나에게 어떤 직분을 달라고 요구하기도 하고 그걸 안 주면 삐지기도 하고 이럴 때가 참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꾸 내 기준, 내 판단으로 내가 해야 될 일도 결정하고, 그래서 공동체에서 나를 선택 안 해주면 기분 나빠하고 이런 모습을 보일 때가 참 많이 있는 거죠. 예화집에 나오는 얘기 가운데 이런 얘기가 있어요. 어떤 분이 어느 교회를 방문을 했어요. 그런데 그 교회가 어떤 교회냐면 노벨상을 수상한 물리학자가 출석하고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제 교회를 새로 방문을 하니까 그 교회 목사님이 그 물리학자를 우리 교회는 이런 분이 있습니다라고 좀 자랑을 하고 싶었는지 모르지만 그 물리학자를 소개해 줬어요. 근데 마침 그때 그 물리학자가 뭘 하고 있었냐면 교회에서 청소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방문했던 분이 놀래가지고, 아니 당신은 유명한 물리학자인데 어떻게 교회에서 청소일을 하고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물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자 그 물리학자가 뭐라고 대답했냐면 이렇게 대답했어요. 내 안에 계신 그분이 나로 하여금 청소를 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자 그 방문객이 또 뭐라고 물어봤냐면, 당신은 그렇다고 한다면 어떻게 그렇게 유명한 물리학자가 되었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러자 그 물리학자가 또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내 안에 계신 그분이 나로 하여금 물리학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하는 거죠. 내가 무엇이 되느냐라고 하는 것은 특별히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 나라 안에서 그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 주님의 주권에 달린 일이라고 하는 것을 그 물리학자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충성된 종들은 자신의 삶의 근거를 자기에게 두지 않습니다. 자기의 능력, 자기의 취향, 자기의 생각, 자기의 판단에 두지 않습니다. 충성된 일꾼들은 자신의 삶의 근거를 오직 예수님께만 줍니다. 그 물리학자가 대표적으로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따라서 오늘 하루 지내시면서 나를 따르라는 주님의 명령뿐만 아니라 집으로 돌아가라고 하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일꾼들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사명에 최선을 다해서 신실하게 충성을 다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기쁨이 되어지는 하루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요. 그 가운데 주님이 주신 평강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